오늘은 파주에 왔다. 11번 만에 낙찰받았던 경매 물건지에 생애 첫 강제 개문이라는 것을 하러 왔다. 1층이라서 창문을 통해 공실인 것을 확인했으나 채무자를 아무리 수소문해도 연락이 되지를 않았다. 그래서 크레이지 해버리고 창문 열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혹시나 귀신이 나올까봐 절차대로 진행하느라 시간이 지체됐다. 그래서 빠르게 인도받기 위해 집행관을 독촉해서 오라고 한 것이다. 열쇠공을 예약하고 10시 반에 집행관님과 만나기로 해서 대기 중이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 한 분 증인 한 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오고 계시거든요.
양산 대표님, 여기 오셨.
아, <laughs> 못 알아봤어요.
사장 오셨다. 신분증 다, 채무자 신분증 주세요.
죄송해요.
집행관님, 채권자 와가지고 개문하겠습니다. 우리 소장님 신분증 주시고 우리 대표님 신분증 주세요.
네.
여기 관리비는 다 미납이 없나요?
미납 있죠.
미납 있어요.
그렇게.
1년 넘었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이 유모차는 뭐지?
그러니까 확인해봐요. 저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건 없었는데.
옆집일 수도 있지. 그러니까 물어봐가지고.
아, 그런가.
아니야? 네, 그냥 얘기해 주시죠. 쓰레기로 보고
쓰레기가 좀 있네.
공실인도로 해줄게. 그냥 이거 쓰레기로 보고.
예, 고맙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진짜.
다행이네. 저기 혼자 저쪽 사람들이 있어서.
예. 아, 난 유모차가 생겨서 깜짝 놀랐네. <laughs> 이것 때문에 두 달을.
이게 1년 전에 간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1년 됐대요. 관리비 체납이 1년이 넘었어요.
체납이야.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사람이 거의
오늘 인도.
저 공실인도 이렇게 해줄게요. 21번 2820 주식회사 소다수 채무자 김슬기 간의 사건 집행 목적물 공실로 우리 대표자 양승환님에게 인도 집행 완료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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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이제부터 권리 행사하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이거 키 어떻게 할까요?
이거요?
네.
그냥 이거 쓰죠, 뭐.
요거 해서
이거 보시고 변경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아, 예.
요거 누르고
알겠습니다.
그냥 닫으면 지금 잠겨서 못 엽니다.
아, 예, 예.
비용 13만 원인데 뭐 카드도 가능하고 법인카드 있으시면.
빼버려요. 아, 그래요? 카드도 되는구나.
네.
예.
네네.
수돗물은 여기 잠가져 있으니까 필요할 때 얘기를 해요.
예, 예. 예, 예, 소장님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이, 별걸 다 해보네.
이거 뭐 있을 거예요 아마. 예.
<laughs> 별걸 다 해봐. 이걸 일단 열어놓고 수리를 할 때를 좀, 요게 뭐 수리를 한번 옛날에 한 것 같긴 해요.
이게 요거는 뭐 네.
근데 뭐 도배랑 장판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지금 뭐 바로 내놓을 거긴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내놓으려고 그래요. 그 수리를 지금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이거 자체로 파는 거면은 바로 그냥 파는 거면은 1억 9천. 그리고 수리를 도배장판부터 시작해서 문짝, 조명 뭐 다 거의 다 수리해가지고 파는 거면은 2억.
네. 네.
네. 사장님 알고 계세요. 저 사장님한테만 내놓은 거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laughs> 아, 혹시나 또 여기 뭐 말 나올까봐 절차대로 안 하면 사셨던 분이 조금 이상했대요.
네.
그래서 막 문제도 많이 일으키고 관리사무소장님도 멱살 잡고 싸우고.
네, 싸우고 막 그랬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생각보다 인도 절차가 빨리 진행된 것 같다. 아, 이것 때문에 한 달 반을 날렸다. 절차대로 진행하는 게 이렇게 성가실 줄이야. 사실 빈집이라는 기준이 애매하긴 한데 이렇게 막 쓰레기만 있는 경우에는 사실 그냥 점유해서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기도 하다. 조금 위험하지만 나는 여기 사셨던 분이 이제 관리사무소에서 듣기로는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트집을 잡아서 싸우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는 얘기를 듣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절차대로 진행했는데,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공실인 게 어느 정도 1층이라서 보인다던가 증거가 있다 싶을 때는 그냥 점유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다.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어쨌든 delay 되는 비용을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 그래서 이게 참 명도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 같다. 어쨌든 다행이다. 이렇게 문제없이 물건을 인도받을 수 있게 돼서. 겨울에 동파된 건지 아니면은 살았던 분이 부순 건지 모르겠는데 계량기가 파손돼서 수돗물을 틀 수가 없다. <laughs> 자꾸 변수가 생기네. 아, 나는 변수를 즐겨. 나는 변수를 즐기는 사람이야. 싱크대 상태가 회복 불능이네. 아, 미치겠네. 근데 여기저기 바퀴벌레 약이 붙어있는 걸로 봐서는 해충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곳인 것 같다. 이렇게 장도 담그셨는데 열심히 담근 장을 가져가시진 않았네. 이 집안에서 유일하게 재활용할 수 있는 건 이 인터폰 하나뿐인 것 같다. 모든 것이 자세히 보면 회복 불능이다.
이 화장실은 잘하면 입주 청소만으로 회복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비밀번호나 바꿔놔야겠다. 계량기는 딱 봐도 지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철물점에서 팔아요. 사오시든지 저희한테 3만 원을 주시는데 사오시는 게 더 편해요.
예예. 아, 그래요?
예.
저는 3만 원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실장님한테 가서 결제하면 돼요?
아니요, 그냥
<laughs> 예.
여기 시청 사거리 보면은 합동상공사라고 있어요.
예. 아.
거기가 사시면 되고.
알겠어요. 금방 갔다 올게요.
예.
예. 공구 하나 있는데 이거 드려볼까요?
첼레 갖고도.
그 좋은 거라던데.
예, 이거 독일제인데요.
<laughs>
아니 약해. 그 손하고 안 돼. 손하고 떼면 안 되지. 그래서 한번.
그 금액대로 입금하겠습니다.
네, 계좌번호를 알려주세요.
예, 예, 계좌번호 알려주세요.